안녕하세요. 승리한 삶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베드로후서 2장 4절에서 11절 말씀을 거짓 선지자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의인에 대한 보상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심판을 정확하게 명확하게 행하시는지 세 그룹을 통해서 이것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심판의 어미함과 하나님이 구원에 대한 그 확실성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강조해주는 말씀입니다. 자, 4절 말씀 봅시다. 첫 번째 심판의 대상이 되었던 자들은 바로 범죄한 천사였습니다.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라고 얘기했습니다. 범죄한 천사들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면서 반역했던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심판하셨어요. 심판하셔서 어떻게 했어요? 지옥에 던져서 어두운 구멍에 두어서 하나님의 심판 때까지 그곳을 지키게 하셨어요. 마지막엔 어떻게 돼요? 그들이 바로 이제 심판을 받아서 그곳에서 벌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옛 세상, 즉 노아 때의 세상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창세기 5장, 6장 말씀을 보면은 이 노아 때의 세상의 모습을 잘 드러내고 있는데 어땠습니까? 그들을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을 후회할 만큼 그들이 자기 뜻대로 살았어요. 자기의 욕구를, 자기의 욕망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죄악에 만연한 시대였어요. 그 옛 세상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느니라. 그래서 지옥의 심판, 홍수의 심판을 내리셨고 또 6절 말씀에서는 소돔과 고모라 성이 나타나죠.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즉 여기에서는 불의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분명해요. 하나님의 심판은 예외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를 이루세요. 자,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답니다. 7절 말씀 봅시다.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며 라고 얘기하면서 이때 분명히 상반되는 것들이 뭐냐면 5절 말씀에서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들을 보존하신 하나님의 역사, 즉 구원의 역사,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신 역사, 즉 무엇은 역사? 구원의 역사란 것입니다. 구원의 역사가 이 두 가지에 분명히 선언되고 있어요. 천사는 구원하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사람은 구원하셨어요. 자, 이거에 대해서 8절 말씀에 설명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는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자, 이 가운데 있으면서 이들의 잘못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렇게 행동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9절입니다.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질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 두심이 심판날까지 지키시며, 이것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죄악된 자들은 반드시 심판하시고 경건한 자들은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시면서 한 번도 엇나가지 않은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음으로 믿음의 은혜 안에 서게 하셨어요. 그를 알게 하셨어요. 그의 능력을 알게 하셨어요. 그의 능력을 우리로 하여금 소유하게 하셨고 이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 이것을 가르치는 사명을 지금도 하고 있고 배우는 사명을 지금도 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한다는 것은 이렇게 말씀의 역사가 우리에게 있는 이것이 또 하나님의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건지세요. 하지만 불의한 자는, 거짓된 교훈을 가지고 나타나는 자들은, 유혹하는 자들은, 자기의 욕구와 탐심을 위해서 일하는 자들은, 우리를 이용하는 자들은, 우리를 착취하는 자들은, 우리를 유혹하는 자들은 심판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10절 말씀을 봅시다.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 행하며 주관하는 이를 멸시하는 자들, 이들을 봅시다. 육체를 따라 자신의 더러운 정욕을 위해서 살아요. 그러면서 뭐예요? 주관하는 이를 멸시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멸시해요. 하나님의 통치를 멸시해요. 하나님의 교회를 멸시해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하나님의 교회를 멸시한다 그랬을 때는 여러분들 이것이 외부에서 교회를 공격하는 사람들로 한정해서 보지 마십시오. 왜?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 분명히 말씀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어디에서 나타나요? 우리 속에서 나타나요. 우리 중에서 나타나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육체에 따라 더러운 정욕을 가지고 하나님을 무시하면서도 교회를 멸시하는 자들만 나쁜 사람이고 그 안에서 나쁜 짓을 하는 자들은 나쁜 사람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들, 그것도 또한 잘못된 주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반드시 형벌이 있는 줄을 아시느니라. 이들은 당돌해요. 자긍해요. 떨지 않아요. 두려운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이 나의 기준이 되지 않아요. 나의 이익이 나의 기준이에요. 그래서 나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것은 다 옳은 거예요. 그래서 당돌하고 자기를 드러내고 떨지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하나님의 사람들하고 완전히 다른 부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감사해요. 충성해요. 겸손해요. 이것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으로 무엇하기 힘써요? 사랑하기 힘써요. 복음을 전하기 힘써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힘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들이 뭘 하냐면 영광에 있는 자들을 비방해요. 누구를 비판하고 비방하고 정죄하기를 즐거워해요. 그 사람들 깎아내려서 나를 돋보이길 좋아해요. 나의 악한 면은 오히려 나의 자긍심으로 포장을 하고 상대방의 악한 면은 공격해서 나의 의로움을 억지로 드러내려고 그래요. 그런데 11절에 이런 자들을 대하는 하나님의 방법이 너무나 너무나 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11절 보면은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바로 이 사탄들, 범죄한 천사들을 이길 수 있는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스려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즉 이들을 내가 직접 정죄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라고 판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사도행전을 시작할 때 베드로가 가룟 유다에 대해서 평가하는 말씀을 통해서 자주 거론되는 거죠. 뭡니까? 가룟 유다처럼 하나님을 배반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배반한 사람은 발견하기 어려워요. 없죠. 근데 그에 대해서 지옥 간다고 얘기하지 않고 제 곳으로 갔다고 얘기했어요. 그가 어딜 가는지는 누구만 판단하세요? 하나님만 판단하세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스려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이들에 대해서 정죄하고, 즉 재판관이 되고 그들의 죄목에 대해서 그들이 어떤 벌을 받아야 되는 거에 대해서 내가 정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직 누구의 주권에 맡겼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에 맡겼다는 거예요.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본문 묵상하기를 보시다. 하나님께서 심판의 역사를 보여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 세 가지 내용으로 천사의 심판, 옛 세상의 심판, 소돔과 고모라의 성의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연약한 성도를 죄악의 도성에서 나오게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을 구원하기 위한 거예요. 그들이 심령이 상하고 그들이 그 죄악에 계속 오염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죄를 지어 심판을 앞둔 자들의 어리석은 모습은 무엇입니까? 그들은 오히려 심판당할 자, 멸망당할 자, 멸망이 정해진 그 삶을 살면서도 오히려 당돌하고 자긍하고 떨지 않고 오히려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해요. 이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11절 말씀에서처럼 우리는 그런 길을 따르지 않아요. 맞대어 싸우지 않아요. 오직 우리의 사명을 다할 뿐이에요. 그 부분은 노아 때도 분명히 나타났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본문 적용하기 위해서 좀 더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중심 사상을 봅시다. 하나님의 보복적인 공의와 두려움은 너무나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를 통해서 이것을 나타냈죠. 타락한 천사가 심판받는 거, 노아 시대의 사람들이 홍수의 심판을 받는 거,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의 불의 심판을 받는 거. 자, 두 번째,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을 사랑으로 돌보심을 기억하심을 보여주고 있어요. 노아 시대에 노아를 구원하셨어요. 소돔과 고모라에서 롯을 구원하셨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사람에게는 반드시 구원을 베푸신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즉, 하나님의 심판도 분명하지만 구원도 분명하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 세 번째는 거짓 선생들의 본성은 교만이에요. 이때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건 무엇이냐면 재판관이 되고 싶은 성도의 교만이에요. 성도들도 이 교만이 있는 거 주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거짓 선생들의 본성적인 교만을 보고 그것을 구분하면서 그들이 거짓 선생됨을 분명히 해야 되지만 우리도 주의해야 되는 것이 재판관이 되고 싶은 그들의 정말 마지막을 선언하고 싶고 그들이 이렇게 벌을 받아야 됩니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그 교만에서도 우리는 주의해야 됩니다. 자, 노아 당대에 어떤 모습으로 의를 드러냈습니까? 노아가 어떻게 의를 드러냈나요? 노아는 자기가 받은 사명을 감당했어요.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이 본문 적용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같이 볼 만한 것이기 때문에 한번 봅시다. 현대를 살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의를 지키면서 살 수 있나요? 자, 노아를 보면 알아요. 노아는 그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지막 때 노아의 방주를 지으라는 명령을 받고 나서 그 이후에 첫째 아들을 낳았어요. 노아의 이 나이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명령을 받은 사이에 보면은 120년 동안 이 방주를 지었는데 노아가 600살 때 이 홍수가 일어나요. 근데 첫째 아들이 500살 때 태어나요. 그 얘기는 하나님께서 이 명령을 주시고 이 명령을 준행하면서 자기의 자녀들을 낳았고 자기 자녀들이 배우자를 얻었어요.
그리고 이 자녀들이 무엇에 동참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방주를 짓는 일에 동참했어요. 즉 노아는 자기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뿐 아니라 자기의 자녀들이 이 사명에 동참하도록 양육했어요. 즉 우리는 오직 뭘 본 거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만 보고 가는 거예요. 사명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는 나의 모든 것이 아깝지 않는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시간과 재능과 물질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알고 그렇게 쓰는 거예요. 나의 자녀들과 나의 제자들이 이 사명에 같이 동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승리한 삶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까? 영생의 말씀을 누구에게 배워 누구에게 가르칠 것인가? 바로 베드로 후서에서 얘기하는 그리스도를 아는 거, 그리스도를 앎을 통해 믿음의 은혜에 들어가는 거, 이 믿음의 은혜 안에서 성장하는 거, 열매 맺는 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영광을 위해서 사는 거, 즉 복음을 위해서 사는 거. 그래서 복음을 가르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계속 해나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것에 고개를 돌릴 필요가 없어요. 노아는 방주가 완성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심판을 시작하셨어요. 노아는 자기의 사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는 복음의 사명자의 역할을 감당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들려서는 안 돼요. 하나님께서는 이 근본적인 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더 많은 달란트를 주실 수 있지만 더 많은 달란트를 받았다고 우리가 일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흥청망청 사는 게 아니에요. 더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더 많은 열매를 맺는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수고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평생을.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 적용하기 모습은 내일 우리가 묵상하게 될 거짓 선지자의 모습과 분명히 차이가 납니다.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우리는 오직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지키고 이것을 계승하게 하는데 우리의 모든 시간과 재능과 물질을 사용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의로운 역사 안에서 벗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이번 주 공동 기도 제목은 날마다 영적 성장을 이루며 거짓 선지자를 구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소서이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하나님, 방주된 교회와 가정의 거룩함을 지키는데 우리를 사용하여 주소서. 죄악 세상을 향해 복음이 무엇인지 선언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역사를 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소서라고 기도하는 우리 승리한 삶 가족 여러분들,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